안녕하세요. 황영웅 가수님의 팬 여러분. 오늘도 우리 가수님에 대한 감동적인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황영웅 가수님의 새 앨범과 그 중에서도 특히 주목받고 있는 곡, 진짜 남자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. 진짜 남자야 라는 곡은 정말 황영웅 가수님의 매력을 가장 잘 보여주는 곡인 것 같아요. 박력 있으면서도 섹시한 매력이 가득하고 활기찬 리듬이 듣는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. 이번 앨범의 12곡 모두 정말 훌륭하지만 저는 이 곡이 특히 더 큰 사랑을 받을 것 같아요. 공연에서 꼭 이 곡을 라이브로 들어보고 싶은 기대감이 넘쳐납니다. 우리 황영웅 가수님은 그동안 많은 어려움을 겪어오셨지만 그 모든 고난이 이제는 더 큰 성공으로 가는 발판이 되었으리라 믿어요. 앞으로는 오직 행운과 행복만이 가득할 멋진 인생을 걸어가실 것 같습니다. 진짜 남자라는 말이 이렇게 잘 어울리는 분이 또 있을까요? 멋지고 사랑스러운 황영웅 가수님, 매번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를 감동시키시니 팬으로서 정말 자랑스럽습니다. 이번 앨범은 특히 젊은 층에게도 많은 사랑을 받을 것 같아요. 트로트가 더 이상 특정 세대만의 음악이 아닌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음악으로 자리 잡는 데 큰 역할을 할 것 같아요. 12곡 전부 다 대박날 것 같은데 여러분은 어떤 곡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? 저는 단연코 진짜 남자야 이가 대박날 곡이라고 확신합니다. 앞으로도 변함없이 열렬히 응원할 테니 황영웅 가수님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